자, 2학년 6월 모의고사 31번입니다. We might forget an anecdote about a stranger because it makes few connections with our existing associations, but we won't forget a piece of gossip about our cousin. 자, 우리가 잊어버릴 수는 있어. Anecdote 하면은 일화라는 거야. 있었던 일. 우리가 보통 어떤 일화라는 말을 붙일 때는 뭔가 그래도 좀 스토리가 있는 얘기겠지. 자, about a stranger. 근데 어떤 그냥 모르는 사람이야. 모르는 사람에 대한 일화는 잊어버릴 수 있어. 왜냐면 자, 이유가 이게 좀 중요하겠지. 이유는 여기 it makes few connections. 그러니까 별로 연관관계가 없어. 뭐하고 연관관계가 없어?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그런 associations, 연관된 지식들이나 연상하는 것들을 얘기를 해. 자, 기존에 갖고 있는 그런 거하고 자, 부정어구가 중요합니다. 여기 few connections, 거의 연관관계를 갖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야. But 그러나 we won't forget. 우리는 안 잊어버릴 걸. 뭘 안 잊어버려? A piece of gossip. A piece of gossip 하면 그냥 gossip이란 거는 그냥 간단한 소문이야. 별것도 아닌 그냥 뭐 아주 쉬운 그 뭐 쉽게 이해하고 쉽게 소비될 수 있는 그런 걸 gossip이라고 그러잖아. 근데 그 gossip 한 조각이래, 그냥. 그러니까 anecdote하고 gossip은 좀 무게가 많이 달라. 이거는 거의 반의어라고 봐야 돼요. 자, 이런 것조차 근데 우리는 안 잊어버려. 그 누구에 대한 거? 우리 cousin, 사촌에 대한 거. 사촌은 가까운 사람이니까. 자, there's one complex network that is larger and quicker to access than all others. The self. 자, 한 가지 복잡한 네트워크가 있어. 어떤 네트워크야? 뒤에 수식하고 있지. 더 크고 더 빨라. 뭐 하기에? 접근하기에. 그런 다른 어떤 것들보다도 다른 모든 것들보다 이렇게 하기에 더 빠른 그런 네트워크에 한 가지 복잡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무엇이냐? The self, 자아라는 거야. 자, 그 자아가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거죠. 뭐 내용상은 중요한데 뭐 이거는 모를 리가 없을 것 같아서 표신 따로 안 합니다. We've been thinking about ourselves in our whole lives. 자, 우리가 have been ing야. 이거 계속해서 생각을 해오고 있었다. 지금도 생각하고 있다. 내내 생각하고 있다. 뭐에 대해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우리 평생 동안. 사실, in fact, there were entire years during junior high when we weren't capable of thinking about much else. 자, 여기는 뭐 해석을 그냥 있는 그대로 우리말로 옮기면 좀 약간 이상하긴 한데 한번 해볼게. Entire years가 있어. 그러니까 그 세월들 동안 내내 다 그렇단 얘기야. 언제? During 뭐뭐 동안에지? Junior high 중학교 때. 자, 근데 그때는 어떠냐면 자, 뒤에 수식이긴 한데 그냥 순서대로 갑시다. 근데 그때는 우리가 capable of thinking 할 수가 없었어. 자, 생각할 수 없었어. About much else. 나 다른 어떤 것 뭐 별다른 걸 우리가 생각할 수가 없었어. 뭐 빼고?
자신 빼고 우리만 생각한다는 얘기겠지. 자, 이런 시절도 있다는 얘기야. 우리가 실제로. So, 그래서 if a new piece of information has something to do with us. 자, have something to do with 하면은 뭐와 관련이 뭔가 있단 얘기지. 자, 이거 something 표시한 이유는 혹시라도 학교에 선생님이 이제 이거를 뭐 nothing 이렇게 바꿔놓고서 은근슬쩍 바꿔놓고 이제 물어볼 수도 있어서 그러는 건데 nothing 하면은 아무 관련 없다는 얘기지. 반대가 되겠지. 이거 something 좀 봐놔. 자, 우리하고 뭔가 그 어떤 정보가 새로운 정보와 관련이 있잖아. 그러면 it'll be more easily and thoroughly processed. 그게 더 어떻게 쉽게 그리고 철저하게 처리가 될 거다라는 거지. 자, 이게 뭐야? 철저하게 처리된다는 얘기는 앞에서 말 저기 사촌하고의 어떤 사촌 관련된 가십 같은 거 기억하는 것처럼 아예 그냥 우리한테 되게 잘 된다는 얘기야. 그 기억이 된다는 얘기겠지. 자, 여기 좀 모를 만한 표현이 좀 등장했는데 이거는 그냥 해석만 할 줄 알면 될 것 같아요. 이걸 가지고 물어보거나 쓰라는 문제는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it is even closer. 자, even은 closer 강조하는 부사지. 훨씬 더 가깝다. 뭐가? 아, 그러니까 뭐에? 집에 그러니까 뭐지? 다시 even closer to home than our actual home. 우리 실제 집이잖아. 실제 집보다 더 홈처럼 이렇게 hit한다. 이거 뭐라고 할까? 그냥 실제 우리 집보다도 더 집처럼 더 뭐라고 되지? 중심적으로 와닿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게 무슨 말인지를 부연 설명을 하고 있지. We can take a vacation. 우리는 휴가를 떠날 수는 있어. Away from our home. Our home. 자, 집에서 떠나서 휴가를 갈 수는 있지만 but not from ourselves. 우리 자신으로부터는 휴가를 떠날 수 없어. 그러니까 우리 자신을 생각하는 거에 있어서는 벗어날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의미라고 받아들여야 되겠죠. 여기 다시 우리가 여긴 지금 그냥 사실 강조하려고 얘기를 한 것 같고 여기서는 그거 말하려고 하는 거지. We cannot take a vacation away from ourselves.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우리 자신을 떠나서는 생각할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The most effective communicators find ways to make the abstract personal. 가장 효과적인 의사소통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의사소통을 잘한 사람은 이란 얘기야. Find 찾습니다. 방법을 찾아. 어떤 방법? 자, 요구할 방법이겠지. The abstract을 personal하게. 자, 추상적인 거를 abstract은 추상적이냐? 자, 중요한 말이니까 표시했습니다. 여기 두 번 해놨지. 자, 추상적인 것을 개인적인 것으로 만드는 방법을 찾는다. 자, 개인적이 돼야지 우리가 기억을 잘할 테니까. 혹은 기억을 잘한다는 얘기는 상대방 듣는 사람도 기억을 잘해줄 거 아니야. 그죠?
Consider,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The warning. 자, warning은 이제 경고지. 자, 여기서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봐야 돼. 자, 어떠한 경고냐 하면 로스쿨에서, 자, 법학전문대학원이지. Give to motivate, 아, give 주는 그런 warning이야. <clears throat> First year law student를 이제 동기부여를 하려고 얘네들한테 주는 거지. 그러니까 1학년 학생들한테 뭐하고 관련해서라는 뜻이야. 뭐와 관련한. 자, concerning ing 쓰였다는 거 그냥 아예 통째로 외우세요. 뭐에 관련하여. The rigors of their program. 자기네 프로그램이 얼마나 엄격한지, 그러니까 우리 저기 쉽게 다닐 수 있는 학교 아니야, 대학원 아니야, 뭐 이런 거겠지. 자, hearing that the first year dropout rate is 33% is an abstract statistic. 자, hearing 여기서 동명사 주어죠. 그러니까 동사가 is로 호응하고 있지. 자, 첫 해에 1학년 때 그 학교를 그만두는 그 탈락률이라는 것이 is 33%다. 라는 것은 그 어떤 거야? 추상적인 통계 수치다. 통계다. 그냥 추상적 통계야. 그러니까 와닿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겠지. 자, 대신에 어떻게 말하는 거야? Look to your left, look to your right. 자, 왼쪽을 보세요. 오른쪽을 보세요. One of the three of you. 자, 왼쪽, 오른쪽 그리고 너. 셋 중에 한 명은 won't be, 자, will not be, will not be지. Joining us next fall. 다음 가을 학기에 이제 우리와 함께 못한다 라고 말하는 게 wakes up the self. 자, 자아를 깨운다. 오케이? 자아를 깨운다. 경각심을 준다는 얘기겠죠. 자, 여기까지가 몇 번이었지? 자, 31번이었습니다. 끝.